결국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자, 로페스 단테가 한 골을 뽑아냈습니다. 39분, 전반 39분 로페스 단테. 이번에는 독일 수비진의 실수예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발케 골키퍼도 나와서 지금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순간적으로 볼이 뒤쪽으로 흐르는 것을 놓쳤어요. 이것을 걷어낸다는 것이 또 골키퍼 펀칭한다는 것이 중앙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그렇죠. 좀 허둥대는 분위기에서 로페스 단테에게 한 골을 허용하고 있는 독일입니다. 아, 지금 롤란드 칠라베르트 감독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이제 독일 입장에서 보면 급해졌죠.
네. 전반전은 이제 한 6분여 남겨놓고 있고요. 위해서는 1, 2위 팀과 또, 자, 오른쪽으로 한 번에 이어주고요. 좋은 게 파라과이 밀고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그대로. 자, 수비가 걷어냈습니다. 또라 코너킥. 아, 아까운데요.
아, 아에도 발데스 선수 지금 아주 결정적인 기회, 골키퍼와 맞설 수 있는 상황에서 지금은 보세요.
네.
지금 스루패스 연결이 날카롭게 연결이 됐고 옵사이드가 아니죠.
옵사이드가 아니었어요. 네. 우리보다 상당히 어려운 위치라는 거죠. 자, 왼쪽에서 다시 한번 공 잡고 있는 파라과이. 자, 좁혀 들어가면서 그대로 슛! 살짝 빗나갔습니다.
네, 역시 경기 전에 말씀드린 대로 브레멘에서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활약하고 있는 이 아에도 발데스 선수가 초반부터 상당히 적극적으로 독일의 문전을 휘젓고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일단 독일의 공격,
자, 헤딩 떨어뜨려줍니다. 자, 독일 수비수 2명 골키퍼 나와서 걷어냅니다.
아, 지금은 독일 수비수들끼리 서로 부딪히면서 볼이 문전 쪽으로 전개가 됐었는데요.
네. 그렇죠. 자, 여기서 떨어뜨린 공을 두 선수가 넘어졌어요.
네,
부딪히면서 코너킥 올려줍니다. 자, 뒤로 돌려주고 그대로 슛! 그러나 빗맞았습니다. 다시 한번 파라과이 왼발 슛! 조금 무리였어요.
네, 로페스 단테 선수 좋아요.
네.
지금 패스 연결됐죠?
자, 중앙으로 이어주고요. 좁혀 들어갑니다. 악점이 슛! 살짝 빗나갑니다.
아,
트롭스키. 이번엔 아주 공격 방향이 좋았네요.
네. 1m 68의 단신이면서도 독일 청소년 팀의 미드필더에서 사령관, 지휘관 역할을 하고 있는 트로브스키 선수인데요.
그렇습니다.
아주 날카로운 슈팅이었어요.
경고는 그렇지만 2명씩 받았어요, 지금.
네.
자, 중앙으로 이어줍니다.
기회죠?
그대로 오른발 슛! 살짝 또 빗나갔습니다. 이번엔 오른쪽으로 좀 나갔네요.
네. 아에도 반데 선수 오늘
왼쪽 오른쪽에서 네.
전반 초반에도 슈팅 한번 기회가 있었고요. 지금도 아주 마음 먹고 전반전 들어서 어떻게 보면 양팀 모두 통틀어서 가장 좋은 득점 기회였었거든요.
그렇죠. 오른발로 감아 올려주고 약간 뒤쪽. 다시 한번 반대편에서 일단 뒤로 내주고 왼발 슛!
네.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이것이 골대를 맞고 나오는군요.
이게 결정짓는 경기들이기 때문에 상당히 관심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뒤쪽으로 이어주고 파라과이. 그러나 호수가 차올리고 골키퍼 펀칭.
아,
다시 한번 헤딩 골! 파라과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네. 로페스 단테 선수 결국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자, 로페스 단테가 한 골을 뽑아냈습니다. 39분, 전반 39분 로페스 단테. 이번에는 독일 수비진의 실수예요.
네, 그렇죠. 특히 이제 발케 골키퍼도 나와서 다시 나오고 있는데요.
네.
순간적으로 볼이 뒤쪽으로 흐르는 것을 놓쳤어요. 이것을 걷어낸다는 것이 또 골키퍼 펀칭한다는 것이 중앙으로 연결이 됐거든요.
그렇죠. 좀 허둥대는 분위기에서 로페스 단테에게 한 골을 허용하고 있는 독일입니다. 자, 또 바르레토 선수가 코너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르레토. 자, 뒤쪽 골키퍼 펀칭. 반대편 터치아웃되는 이 선수가 한번 헤매네요.
아이도 발데스 선수가 결국 전반전으로 계속해서 기회를 만들다가 득점에는 성공하지 못했는데 두 번째 아주 중요한 두 번째 골을 터뜨려줬습니다.
그렇습니다.
독일 입장에서 보면 너무 아쉽네요.
또 첫 번째 골도 골대를 맞힌 이후에 한 골을 허용했었고 또 두 번째 골도 골대를 또 맞추고 허용했습니다.
네. <laughs> 그렇죠. 이것도 또 수비 선수가 끌고 나오는 상황에서 그것이 또 도중 차단되면서 두 번째 골을 허용하게 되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자, 2대0
네, 독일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경기가 어렵게 됐네요.
어려워졌습니다. 그대로 아이더 발데스 후반 12분 추가골 2대0. 칠라베르트 감독을 포함해서 파라과이 팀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네.
자, 독일 오른쪽으로 밀고 돌아.